자, 안녕하세요. 타르코프에서 stash가 가장 섹시한 남자인 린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섹시하죠? 자, 저번에 올려드린 스오타 루트가 많은 분들이 공감을 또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이번에는 lighthouse에서 맛있게 먹을 만한 scav로, 그것도 이제 피엠씨 루트도 제가 알고 있는 게 있어서 나중에 영상을 올려드리긴 할 텐데, 오늘은 이제 약간 뉴비분들이 짤파밍 할 수 있도록 약간 외곽 쪽으로 도는 제가 hidden stash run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등대 맵을 여기 가져왔는데, 아, 그림판이고요. <laughs> 자, 어떤 루트냐면 이제 피엠씨들이 별장을 좀 많이 털잖아요. 근데 별장은 이제 엔간하면 털 게 많이 안 남아있으니까 scav로 별장 있는 이곳 있죠? 이곳부터 시작을 해서 hidden stash 먹고 이렇게 턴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쭉 돌아가지고, 자, 여기 폐가 건물로 탈출하는 이 루트를 쓸 거예요. 지금 이게 잘 보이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하여간 이 루트로 여러분들에게 맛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 루트로 돌 거거든요. 이거 기억해 두시고 이 루트로 어떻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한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일단 등대 별장으로 왔고요. 이게 scav로 들어오면 별장 스폰이 많이 되거나 도로에서 스폰을 해요. 근데 뉴비분들은 이제 별장 위치를 좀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도로에서 보면은 테니스장이 보이고, 이제 별장 스폰하면 딱 이제 삼각지붕 세 개 있는 데가 별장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쪽에 차가 있어요. 이 차를 기준으로 도로가 쭉 펼쳐져 있는데 이 도로 왼쪽으로 진행을 해줄게요. 제가 최근에 스오타 영상 올렸는데 경쟁이 많이 심해졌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경쟁이 좀 덜한 hidden stash 외곽런 루트 이제 강의를 올리려고 이렇게 녹화를 켜게 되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수풀이 있거든요. 돌이랑 돌들이 막 있는데 왼쪽으로 진행을 했죠. 이쪽에 hidden stash가 있습니다. 여기는 좀 이제 처음 오시면 알아보기가 힘들 수가 있는데 차 옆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차 기준 정확히 구십 도로. 그래서 이거 털어주시고, 자, 털어주신 다음에 에스제이씨 빨게요. 살짝 차 쪽으로 걸어오시면은 저쪽에 불나고 있는 곳이 보입니다. 자, 불나고 있는 곳으로 쭉 띄워줄게요. 저기가 이제 헬기인데 헬기를 털 건 아니고 저기 소파가 하나 있거든요. 이 소파에 고가치템이 뜨는 곳이 있어서 사자상이랑 이런 게 떠요. 여기 한번 스폰 봐주시고, 자, 여기 소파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안 떴으면 뒤로 돌아서 차! 이 자동차 뒤에 트렁크에 이제 무기상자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블랙잭을 메고 왔는데 이제 얼마나 파밍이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되니까 이걸 들고 왔고요. 이쪽으로 나와서 아래로 내려오면은 무기상자 하나 있습니다.
이거 무기상자 털어서 이제 소음기들 먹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차 오른쪽에 dead scav 죽어있습니다. Dead scav 야물딱지게 털어주시고요. 그리고 차 앞에 쪽에 보면은 나무 상자들 부서진 게 있어요. 이 부서진 나무 상자들 뒤에 쪽에 여기에 이제 아이템들이 뜹니다. 이거 먹어주시고 다시 초록색깔 무기상자 있던 쪽으로 올라와서 여기서부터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영상 보면서 천천히 잘 따라와 보세요. 바위산 이제 절벽이 있잖아요. 이 절벽을 따라서 바위산을 쭉 이동해 줍니다. 이렇게 왔을 때 나무 한 그루가 있어요. 이 나무 뒤쪽에 hidden stash가 있습니다. 나무 슉 지나가면 바로 hidden stash 있고요. Hidden stash 먹고 자 뒤로 돌아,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여기 보시면 딱 점프로 올라갈 만한 데가 있죠. 그러니까 바위만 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바위 타고 올라와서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 돌아와서 쭉 진행을 하면은 자 이제 여기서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도로 따라서 쭉 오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협곡이 하나 있어요. 이 협곡 기준 오른쪽으로 갈 겁니다. 협곡 보이죠? 협곡? 이 협곡의 오른쪽으로 올라와 주시면은 왼쪽에 이제 돌을 쭉 끼고 있어요. 이 돌을 따라서 이동해주면 됩니다. 이동하면은 내리막길이 나올 거예요. 내리막길이 나오면 아 제대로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뒤 돌아서 이쪽에 있는 hidden stash 먹어주신 다음에 내리막을 내려가주면 됩니다. 내리막 내려갈 때 살짝 왼쪽 기준으로 내려가 주세요. 이렇게 왼쪽 따라서. 그래서 왼쪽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저쪽에 트랙터가 있습니다. 이 트랙터 기준 오른쪽에 타이어가 있는데 타이어 건너편으로 점프 한번 쇽 해주시고 타이어 옆에 서서 오른쪽 아래 쓱 내려다 보세요. 그러면은 혼자 이렇게 뚫려 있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뚫린데 이쪽에 hidden stash 여기까지 먹고 이제 유저를 만날 수도 있으니까 도로로 가는 건 좀 위험하겠죠? 그러니까 해안가 따라서 쭉 진행해 줄게요. 오른쪽에 바닷소리 들리는 거 에이에스엠알처럼 싹 들으면서 쭉 진행을 해주면 됩니다. 이쪽으로 진행을 하다 보면은 혼자서 동떨어져 있는 섬 같은 데가 하나 있어요. 그 섬으로 가주시면 되는데 이거 끝난 것 같으니까 다시 하나 빨아주고, 자, 보이시면은 이제 섬이 하나가 있죠? 혼자서 이렇게 동그라미 떨어져 있습니다. 이 섬 안으로 들어가 줄 거예요. 점프. 들어와 주시면은 여기 숲을 옆에 쪽에 hidden stash가 있습니다. 이거 먹어주시고 뒤로 돌아서 밖으로 나가줍니다. 그 다음에 이 돌 기준 오른쪽으로 올라와 주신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나오면은 자동차가 보일 거예요. 마을이랑. 그럼 왼쪽에 바위가 있는데 이 바위 쪽으로 오시면은 딱 보이죠? 알아보기 쉽, 여기는 알아보기 쉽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hidden stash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뒤로 돌아서 저기 트럭이 있죠? 트럭으로 가줄 겁니다. 이 트럭들이 조금 먹기가 귀찮은데 이 트럭 안쪽에 아이템이 뜨거든요? 위에 쪽에? 그러니까 트럭 위에 지금 보이시죠? 아이템 뜬 거? 이게 먹기가 참 애매해요. 아이템 뜬 거 먹어주시고 내려와서 이 나무 상자 위에 쪽에 기름통 많이 뜹니다. 그리고 여기도 점프해서 아이템. 지금 아이템 뜬 거 보이죠? 여긴 테르밋 같은 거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 아이템들 상자마다 나오니까 먹어주시고 오른쪽에 더플백 열어줍니다. 더플백 털고 그 다음에 마을로 들어가 줄게요. 자, 마을 첫 번째 집입니다. 여기는 바닥에 가끔 골드 체인이 떠요. 그래서 골드 체인 떴나 확인해 주시고 이번에는 안 뜬 것 같죠? 그 다음 집. 여기 테이블 위에 아이템 뜹니다. 이렇게 여러 개 뜨더라고요. 그리고 안쪽 들어가 줘서 자, 이렇게 바닥에, 이건 바닥에 스폰 테이블이 많거든요. 잘 봐주셔야 돼요. 바닥에 아이템들이 종종 떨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템 확인해 주시고 없네 이러면 나가서 그 다음 집, 그 다음 집으로 가는데 집과 집 사이로 들어가 주세요. 그래서 이쪽에도 아이템이 뜹니다. 확인해 주시고 다음 집 안으로 들어가서도 아이템들이 뜨거든요. 여기도 이제 바닥에 아이템들이 떠요. 그러니까 바닥 잘 뒤져주셔야 됩니다. 바닥에 아이템들 떴나 체크하고, 자, 아이템 떴나 체크하고, 아이템 안 뜬 것 같으면 더플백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와서 이 깨상 확인. 자, 먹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dead scav랑 더플백 바로 옆에 있었죠? 더플백까지 털어주시면 됩니다. 더플백 털고 일어나서 이제 바로 옆에 보면은 오르막이 쭉 있어요. 이 오르막 따라서 올라가주면 됩니다. 따라서 쭉 직진해서 올라가다 보면은 딱 수풀 있는 데로 오죠. 이 수풀 이쪽에 이게 딱 옆에 서 보면은 이 나무가 저기 옆에 있는 기울어진 집을 딱 가려줘요. 그래서 위치 찾기 쉬우니까 여기도 먹어주시고, 이거 드신 다음에 내려와서 앞에 있는 저 집까지 뛰면 됩니다. 저 집 아래쪽이 이제 scav 탈출구거든요. 엔간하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탈출하는 루트인데 여기도 이제 파밍할 게 몇 군데가 있으니까 그것까지 털고 가주시면 됩니다. 일단 집 위쪽으로 올라갈게요. 이게 방마다 털 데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도 아까 전에 봤던 저쪽 village처럼 바닥에 아이템들이 많이 뜨거든요. 들어오셔서 이렇게 의자 위쪽이랑 바닥이랑 다 체크해 주시고, 음, 아이템이 안 뜬 것 같죠? 아이템 안 뜬 것 같으니까 나가서 이쪽에 아이템이 안 떴고 바닥에 옷까지 털어주시고 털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와서 여기, 여기도 이제 의자 위에 설탕이랑 아이템 같은 게 떠요. 이렇게 음식 스폰들이 있죠? 여기도 음식 스폰, 그리고 여기도 음식 스폰. 이 의자 위에 설탕들 많이 뜨니까 설탕 먹어주시고, 그리고 바닥에도 더 아이템이 뜨거든요. 바닥에 아이템 좀 더 체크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와서 다리 따라서 쭉 진행. 그 다음에 내려가서 이거 먹어줍니다. 얘가 의약품이 뜨더라고요. 의약품 상자여서 의약품까지 이렇게 먹어주시고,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가주시면 돼요. 밖으로 나가주신 다음에 탈출구가 저 아래쪽이라고 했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딱 hidden stash가 하나가 있어요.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오면 여기 hidden stash가 있죠? 여기가 scav가 탈출구예요. 이렇게 들어오면은 scav 탈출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탈출하기 전에 이거 먹고 나서 탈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루트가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제가 최대한 이제 지형지물 살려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일단 파밍은 이 정도로 되고요. 이게 솔직히 hidden stash다 보니까 이거보다 더 맛있을 수도 있고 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은 뭐다? 경쟁자가 없다. 일 번. 그리고 이 번. 만약에 경쟁자가 있어도 야간으로 오면 진짜 리얼로 안 털려있다. 그리고 삼 번. 사람도 안 만나요. 일단 사람도 안 만나고, 아 뭐야, 일, 이, 삼 번이 다 같은 말 아니야? 사람 없고 경쟁 없고 다 같은 말인데? 일단 맛있고, 그리고 일단 아이템이 다양하게 나옵니다. hidden stash를 털다 보니까 slick도 자주 먹고요. 중육도 가끔 나와주고요. 자, 오늘 이렇게 등대 hidden stash run을 알아봤습니다. 이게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이제 스호타 파밍 루트 투가 이제 슬슬 영상이 올라올 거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이 스호타 경쟁이 빡세다고 해가지고 이제 스호타 루트 두 번째를 만들고 있어요. 그게 완성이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이제 소개를 시켜 드릴 거니까 기다려주시면은 영상 곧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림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